취뽀 취업리스트입니다. 오늘은 기계설비 유지관리자 자격증 7가지의 난이도를 비교해봤습니다. 난이도는 사실 수험생의 전공과 선호 과목 등에 따라서 많이 차이 날 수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대학 시절 기계설비공학, 냉동공학 등에 관심이 많고 성적이 좋았던 학생은 공조냉동기계기사나 에너지관리기사를 쉽게 느낄 수 있지만 일반 기계기사는 비교적 어렵게 느낄 수 있습니다. 또한 평소에 CAD 모델링을 즐겨 해왔던 학생이라면 일반 기계기사가 수월하다고 느낄 수 있지만 다른 시험은 또 아닐 수 있습니다. 한마디로 그 사람의 백그라운드에 따라서 시험의 체감 난이도가 많이 다릅니다. 따라서 객관적인 지표인 합격률을 최우선으로 해서 실기시험을 위해 학원을 가야 하는 등 번거로움이 있는 시험은 조금 더 가산점을 주었습니다. 그러면 시작하겠습니다. 7위는 건설기계설비기사입니다. 필기와 실기 합격률이 50%를 상회하는 비교적 합격률이 높은 시험입니다. 또한 기계공학에서 배우는 전반적인 내용이 주를 이루기 때문에 전공생에게는 접근이 크게 어려운 부분은 없습니다. 특히 실기시험에서 작업형이 빠지면서 준비하기가 더 쉬워졌다고 평가받고 있습니다. 주로 플랜트 기계 쪽을 준비하는 분들이 취득을 합니다. 6위는 건축설비기사입니다. 필기시험 합격률이 매우 높습니다. 다만 실기시험 합격률은 다소 낮은 편입니다. 하지만 실기시험이 필답형으로만 이루어져 있어 준비가 수월해서 6위로 선정하였습니다. 그렇다고 쉽게만은 볼 수도 없는 것이 해당 시험이 건축 자격증으로 분류가 되어 있는 만큼 기계공학과에서 접하기 힘든 내용이 꽤나 나오기 때문에 공부하는데 어려움을 겪는 분들도 있습니다. 5위는 설비보전기사입니다. 합격률이 꾸준히 높은 편입니다. 그래도 5위로 선정한 이유는 실기시험이 필답형과 작업형으로 이루어져 있고 작업형을 위해서는 반드시 학원을 가야 되며 자격증 자체가 대중적으로 알려져 있지 않다 보니 정보 습득이 비교적 어렵습니다. 하지만 필답형 시험이 간단하고 합격률 자체가 꾸준히 굉장히 높은 편이기 때문에 5위로 선정하였습니다. 4위는 에너지관리기사입니다. 실기시험 합격률이 조금은 들쑥날쑥한 자격증입니다. 하지만 6위와 7위 자격증보다는 합격률이 훨씬 낮기 때문에 4위로 선정하였습니다. 실기시험이 필답형으로만 이루어져 있어 접근 또한 수월한 편입니다. 3위는 공조냉동기계기사입니다. 과거 실기 합격률이 매우 낮은 편이라서 3위로 고려하기도 했지만은 최근 시험 경향이 쉬운 편이며 실기시험이 필답형으로만 이루어져 있어 3위로 선정하였습니다. 2위는 일반 기계기사입니다. 많은 분들이 어렵다고 평가하는 자격증입니다. 과거 필기시험이 5과목이었으며 실기시험이 필답형과 작업형으로 2번이나 보아야 하는 것이 이유입니다.
현재는 기계설계 기사와 통합이 되면서 필기시험이 4과목이 되었고 필답형 시간이 조금 더 짧아졌습니다. 2위로 선정한 이유는 1위 자격증 대비해서 합격률이 비교적 많이 높은 편이고 작업형 시험 준비를 꼭 학원을 갈 필요가 없이 인터넷 강의로도 충분하기 때문입니다. 또한 시험 내용 자체가 기계공학과에서 배우는 전반적인 내용이기 때문에 이해하기도 어렵지 않습니다. 하지만 과목이 많은 만큼 많은 시간을 써야 되기 때문에 쉽지 않은 자격증입니다. 대망의 1위는 용접기사입니다. 필기시험 내용이 일반적인 학과에서는 접할 기회가 적고 실기시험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실기시험이 필답형과 작업형으로 이루어져 있을 뿐만 아니라 실기시험 준비를 위해서는 반드시 학원에 가야 됩니다. 더군다나 합격률까지 매우 낮습니다. 용접기사는 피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오늘은 자격증 난이도를 주관적인 견해로 순위를 매겨보았습니다. 다루었으면 하는 내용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럼 모두 취뽀!